오늘 할 게임은
The Cabin Factory.
새로 채용된 오두막 검사관으로서 오두막에 귀신 들린 상태인지 판단하는 것이 플레이어의 역할입니다. 오두막 전체를 검사하세요. 귀신 들린 기미가 있다면 당장 나와서 danger 버튼을 누르세요. 안전하다면 클리어 버튼을 누르세요. 오랜만에 이상현상 하네. 아, danger가 단 거라고? 자, 그럼 가보자. 어, 뭐야. 이게 전가봐요?
캐빈 팩토리 코퍼레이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캐빈 팩토리는 영화 및 테마파크 산업용으로 최고의 초현실적 공포의 오두막을 제작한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 뭐야.
오늘부로 당사의 오두막 검사관이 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최근 일부 오두막에 귀신이 들려있다는 허위 주장으로 법적 분쟁이 발생함에 따라 이용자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모든 오두막을 의무적으로 점검하게 되었습니다. 제기된 주장은 전혀 사실이 아니며 당사의 잘못으로 판명된 심각한 이상 사례는 단 한 건도 없었다는 점을 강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저라고요? 걸렸네?
아주 철저하고 전문적으로 오두막 검사를 수행하시리라 믿습니다. 오두막 검사관이 된 첫날을 멋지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검사네, 오검사.
이 엘리베이터에 탑승함으로써 귀하는 사전 통지 없이 갱신될 수 있는 계약의 모든 약관에 동의하는 것입니다.
뭐야. 이게 저네요, 지금. 그래도 할머니 치고 미인이신데? 이쁜데, 할머니가? 8층이네요, 지금. 일단 내려볼까요? 8층? 문이 닫혔어. 저기 가야 될 것 같은데? 오두막 전체를 검사하세요. 귀신 들린 징후가 보이면 즉시 돌아가서 단거 버튼을 누르세요가 아니고 danger. 뭐야. 오두막이 왔네? 안전하면 클리어를 누르세요. 조금이라도 움직임이 포착되면 귀신 들린 것입니다. 이상현상이 없으면 클리어고 이상현상이 있으면 단거, 아, danger. 들어와 볼까요? 여기 안에만 이상현상 있으면 되는 거잖아. 헉? 뭐야. 어머. 깜짝이야. 왜 이게 열려? 아, 자동문이네? 개꿀인데? 아무도 안 계신가요? 시끄러워. 어? 그림이야, 사진이야? 진짜야? 진짜 같지, 왜 이렇게? 저거 랜턴 들 수 있는 거 아닌가? 뭐야. 실례합니다. 사과를 드시고 계시네요. 사과해요, 나한테. 사과. 아무것도 안 하시는데? 위에 2층도 있네. 뭐야. 꼬마애인데? 얘 왜 이러고 있지? 귀신 들려서 이런 거야, 뭐야. 귀신 들린 거는 모르겠는데?
우선은 이상이 없다고 해보자. 아, 오두막이 계속 오네? 똑같고요. 사과 드시고 계시고. 여기도 들어갔어야 됐나? 여기 안 들어가지네. 여기 애가 이러고 있고. 얘 발을 원래 이렇게 움직였어? 움직이면 귀신 들린 거라고? 아, 그러네. 지금 이분도 안 움직이고. 아, 이거 언젠간 나오겠지? 2번 오두막 통과. 문을 열어라. 벌써 이상하다.
산속 외딴 오두막에서 일가족이 산채로 불타버린 잔혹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일요일 저녁 두 구의 시신이 소각된 채 발견된 것은 엄청난 연기를 목격한 세 등산객이 119에 신고한 이후였습니다.
헉!
몇 분 후 구급대원들이 도착했을 때에도 불길은 여전히 타오르고 있었다고 합니다. 취재원에 따르면 이 오두막에는 어머니, 아버지, 자녀 둘의 일가족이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자녀 둘?
경찰은 현장에서 발견된 두 시신에서 부모의 신원을 확인했습니다. 두 자녀인 10세 소녀와 6세 남동생은 아직 주변 지역에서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어?
소방서장은 수색 작업을 이어갈 것이라고 발표했으며 아이들이 생존한 상태로 발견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부모가 오두막에 갇히게 된 경위는 여전히 불분명합니다. 그러나 경찰은 화재의 의도성을 시사하는 단서를 발견했습니다. 여기에 대한 수사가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얘가 6살 남동생이고 불이 나서 이걸 쓰고 있는 건가?
산속 외딴 오두막에서 119에 신고한 이후였습니다.
그건 아니라고요? 그러면 어머니겠네?
몇 분 후 있었습니다.
헉, 남자가 납치범이라고?
경찰은 현장에서 발견된 두 시신을 말했습니다.
스토리가 있었구나.
그러나 경찰은
이상현상 아닐까? 이상현상 가보자. 어? 아니래. 단게 아니래. 잠깐만, 여기 신발이 있었나? 움직임만이야? 아. 어, 쉣. 헉! 이게 뭐지? 야, 움직인다. 잠깐만. 헉! 일로 오고 있다는 건가? 나 여기서 보고, 나 이거 빨간색이야. 미친! 야, 이거 뭐야?
나가, 나가, 나가. 와, 개 무섭네. 담궈주세요. 개 무섭네, 와. 아, 신발 원래 있네. 신발. 아, 저 남자 무서워. 여기 문 열려 있어. 아, 못 들어가나? 헉! 노래 잘하는데? 노래 개 잘하는데? 꼭 가수가 되라. 어, 뭐야? 문 닫혔어. 움직였죠? 이거 내 시스템 좋다. 미래엔 이런 거 생기려나? 움직임만 찾으면 된다 이거지? 아직은 모르겠고. 얘네도 안 움직이고. 8번 출구 게임 제작사인지는 모르겠는데 영감을 받았대요. 헉! 쉣. 잠깐만, 나 어떻게 나가지? 그 10세 소녀 같은데? 아, 10세, 10살? 좀 나와줄래? 지하실 가라고? 헉! 지하실 문 열렸어. 뭐야? 나와줄래? 단 거 먹을래? 단 거 좋아하니? 단 거 먹으러 할까? 안 나가죠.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어? 대박. 지하실 내려왔어요. 헉! 그 사진 속 여자다. 개무섭네, 미친. 귀신 들렸다. 6세 아이랑 사진 속 여자. 개무서운데? 아무 말도 안 해도 무서운데? 그러면 이거 이상현상이죠? 헉, 뭐야. 욕실도 있네? 헉! 미친. 내가 10세. 아!
밖에 뭐가 있다고 그래? 아무것도 없는데. 그래도 떠나고 싶니?
있는데.
그랬다?
그래.
마음대로 하렴. 하지만 네 동생은 여기 있을 거란다.
1층.
누나가 가버렸다는 걸 알면 슬퍼하겠지.
뭐야?
넌 동생을 버리는 거니까. 가버려. 네 불쌍한 엄마를 버리고 가라고.
소녀였는데?
아, 소녀가 나이 먹어서 이렇게 컸나? 미쳤는데요? 연출? 그레타. 그레타 이거 뭐 한 걸까, 표시? 한스. 한스는 남동생이겠지? 아, 여기 갇힌 횟수. <gasps> 아, 쉣. 어? 아, 잘못했어요. 아, 다시야? 태초야? 개무섭네. 엄마 개무섭네. 그러네. 도망갔어야 됐네. 문이 안 닫혔어. 일단은 한스랑 개굴스는 안 움직이고요. 남자스도 안 움직이고, 집도 안 움직이네. 뭐 움직이는 거 없네. 아빠가 맞나봐. 클리어. 어? 말도 안 돼. 아이씨, 깜짝이야. 이런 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것도 이상현상인가요? 인형 개만스? <laughs> 개굴스가 친구들 데려왔네. 라깽스? 갈 데가 없다. 북적북적하다. 이상현상이겠죠? 예? 그러니까 진짜 진짜 조금이라도 움직임이 포착되면 귀신 들린 거니까 인형수가 많아도 클리어야. 오케이, 이제 뭔지 알겠어. 바뀐 건 상관없다 이거지? 움직임만 보기. 파악했어 이제. <laughs> 동작 감지 센서스라고? 어? 아, 그냥 웃자고 한 얘기예요. 개놀랬네. 동작 감지. 더 볼 것도 없죠? 게임 잘 만들었는데? 움직임만 포착하기. 무빙만. 이거 좀 더 열리지 않았나요? 아닌가? 와! 미친! 와. 괜찮으세요? <laughs> 나이도 있으신데, 아니 이거 해도 되는 거야? 나이 있으신 분이 해도 되는 거야? 시프트 달고 살아야겠는데 진짜? 야, 무슨 소리도 없이 야, 도망가. <laughs> 잠깐, 없어. 사진 속에 없어. 어디 있는지 봐볼까? 헉! 저기 있는데?
사과해요, 나한테. 어? 개 놀랬네. 바뀌었네. 아빠가 사과 먹고 있었는데 엄마가 뺏어갔어. 아, 뺏어간 건 아니구나. 이거는 뭐야? 이거 이상현상인가요? 어씨, 야, 뒤돌아가. <laughs> 개 무섭네. 움직임이 없으니까 이상현상이 아니다. 클리어. 이걸로 알 수 있겠네. 오, 맞네. 아니야, 저거 아니야. 움직여야 돼. 아니, 안 움직이잖아. 클리어 맞아? 끌린다고요? 어, 클리어, 끌려. 진짜 움직이는 것만이 맞는 것 같아. 아, 또 어디 가셨어? 불안하게. 아, 근데 저기서 문 열고 오면은 어디로 튀라는 거야? 아빠 없는데? 그냥 아빠 자리 비운 것 같은데? 클리어? 어, 뭐야, 클리어 버튼 어디 갔어? 아! 야, 도망가! 와, 이씨! 어디 갔어? 어디서 해? 저긴가? 미친! 미친, 미친 아저씨! 와, 씨. 어, 찾았다. 와. 와. 아, 아이, 아이, <laughs> 씨. 아. <laughs> 와, 진짜. 뭐야, 뭐, 그 와중에 맞췄는데? <laughs> 그 와중에 맞췄는데요? 뭐지? 어, 개꿀. 바로 실수 만회했죠? 진짜 사과해요. 어, 사과 드시고 계시고. 와, 개놀랬네, 와. 움직이는 거 있나요? 움직이는 거 없어 보이는데? 아! <laughs> 아, 나잖아. 나 지금 소년가, 그럼? 어, 움직이시네. 움직이시죠? 일단 단 거. 와, 4번까지 왔다. 4번이 맞나? 단 거 너무 먹어서 이가 썩겠다고요? 어, 뭐야. 이번에 애가 쫓아오나? 아, 애가 저기 있네. 별로 재밌어 보이진 않는데. 나 혹시 모르니까 뛰어. 언젠가 나올 줄 알았지? 어, 나올 줄 알았지? 제일 무섭지? 엄마가?
두 개 남았다, 두 개. 긴장된다. 어디서 뛰어올지 모르니까 개무섭네. 움직임이 안 느껴지고요. 없잖아. 없는 걸로. 맞겠지? <laughs> 하나 남았다. 방심하지 마. 아, 개무섭네. 아! 아, 왜 진짜? 아! 아, 이렇게 불이 났나봐. 오케이, 오케이. 뭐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얘들아, 도망가. 아, 애들이 지른 거라고? 헉? 아, 애들이 너무 학대당해서. 어, 쉣. 개구리도 챙겨왔네. 얘들아, 가자. 일단 난 가야겠다. 와, 연출 뭐야, 미쳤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상품인가요? 돈으로 주시지. 저기 문 열렸는데? 어우, 눈부셔라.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캐빈 팩토리 가족 일동. 급여는요? 일한 급여는 주셔야지. <laughs> 그래요. 재밌네. 뭐야. 안 끝났어. 그레타 나잖아. 그레타? 나 그레타야. 나 10세야. 아, 10세. <laughs> 나 10세 소녀야. 맞네. 그레타가 어른이 된 거네. 그레타는 커가지고 개굴스랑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나 10세야.
그레타. 한스는 어디 갔어? 한스랑 사는 것 같은데? 개굴스가 있는 거 보니까? <gasps> 아씨, 깜짝이야. 야, 뭐야, 왜 오두막이 왜 나와? 닫아. 안 다쳐. 기억 속에서 없애버려. 와, 진짜 잘 만들었다.
개 남음? 아, 24개 남음. 뭐야. 아니, 24를 저렇게 위에 쓰면 어떡해요. <laughs> 개 남음인 줄? 아니요, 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오, 24개 남음. 24개 봐볼까요? 개보자. 헉! 움직였어. 없는데? 바로 끌려. 네? 움직였잖아. 아, 단 거. <laughs> 뭐야, 이거 되는 거 맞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그럴 수 있지. 엔딩 봤잖아. 이건 깨는 게 아니라 이제 남은 거 보는 거니까, 그쵸? 24개 남았대잖아. 어? 아! <laughs> 씨. 아까 틀려서 그럼 22개 남은 틀릴 수도 있지, 왜 그래요. 그렇게까지 화낼 일은 아니잖아요. 사람은 다 실수를 하잖아요. 아이씨. 아, 정말. 정말 너무하시네. 근데 세기가 빡센데. 어우, 깜짝이야. 잘 매달려 있네. 그레타? 그네타니? 아, 죄송합니다. 무조건 움직여야지. 이거 어떻게 했던 거라? 어떻게 했던 거라? 아, 이거 내려가서 엄마 피하기. 엄마 개무서운 얼굴 한번 봐주고,
케이크 주는 거 진짜 신박 그 자체.
문 닫히고. 진짜 신박해. 그레타 커가지고 할머니가 된 거죠?
밖에 뭐가 있다고 그래? 아무것도 없는데.
뛸 준비.
그래도 떠나고 싶니, 그레타? 마음대로 하렴.
엄마. 아, 아, 아. 휴. 얘 어디 갔어? 개굴스. 여기 있다. 얘 움직인 거지? 아니야? 안 움직이네. 눈? 아닌 것 같은데? <gasps> 미친. 그레타의 손이 엄마 손 같다고? 그레타 아니야? 애기 손인데? 밟아보자고요? 안 밟힌다. 움직였으니까 된죠.
밟으면 소리나고 알듯.
18개 남음.
전화 왔어. 엄마 아빠 둘 다 없어. 전화가 위에 있었나?
긴급신고 112입니다. 어떤 상황이시죠?
아!
그랬구나.
망했어요.
하지만 부모님은 널 사랑하셔.
에?
부모 노릇이 워낙 쉽지 않거든. 달리 내가 도울 일이 있을까? 지금 부모님과 같이 있니?
뭔 소리예요? 개 뛰어. 뛰. 아! 어떻게 나가지? 아! 뛰어. 17개 남음. <laughs> 아씨. 저게 움직이. <laughs> 뭐야, 이쁜 척 하는 거야? 아, 조용히 하라고? 조용히 해. 헉! 미친. 개 무서워. 엄마는 안 우는 게 이뻐요. 야, 뭐야. 뛰어, 뛰어, 뛰어. <laughs> 아, <laughs> 아, 웃는 것도 이뻐요. 아, 둘 다 이뻐요. 엄마 뭐래도 이뻐요.
난 당신 딸이 아니에요. 당신은 내게 상처를 줄 수 없어.
뭐야. 친딸이 아닌가 봐. 헉? 와, 씨. 하나하나 풀리는 느낌인데, 스토리가? 이거는 끌이었는데? 헉! 아니었네? 와, 씨. 너 하관이 엄마 닮았구나. 도망가. <laughs> 가족이 다 닮았네. 잠깐만, 이게 움직이냐 안 움직이냐인데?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찰칵. 아우, 가족이 단란해 보이네요. 그만 나와, 너네. 뭐야, 얘 움직였다. 헉! 와우. 보기 좋은데? 인기가 많네. 지나갈 순 있네. 마중 나와주겠다, 얘네. 마중 나와주는 거 볼래. 뭐야, 왜 안 나와줘? 서운하게. 낀 거야? 잘 지내, 얘들아. 7개 남음. 헉! 그레타?
나는 어린 그레타겠지? 낯을 많이 가리시는 나이 든 그레타. 아빠가 밖에 있는 거 뭐였지? 야! 뭐야? 아, 위험했잖아요. 두 개 남았네, 두 개. 어? 리모컨이 움직인다. 신기하다. 어디까지 가려나? 뭐 어디까지 가겠죠? 한 개 남음. 한 개 그냥 보여줘. 센 걸로다가 하나 보여줘봐요. 개구리 커지는 거? 어, 개구리 커진다. 에이, 개구리네. 와. <laughs> 좋아해야 돼, 말아야 돼? 아, 이달의 직원. 어, 뭐야, 백룸이야? 왜요? 안 움직여. 헉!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뭐야? 아, 캐스팅 당한 거야? 와, 캐스팅 엔딩? 와, 재밌다. 8번 출구보다 재밌는데? 꼭 모든 이상현상 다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